하민아! 하민아 어디가? 놀이터 가? 하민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가자. 아, 포도. 하민아 포도? 집에 있어 포도. 하민이 포도. 가자. 뭐 하민이 먹을 거야? 하민이 못 먹는데. 오늘 메뉴가 뭔가요?
소고기 야채볶음밥.
아직 엄청 싸네. 오늘 메뉴가 무엇인가요?
소고기 야채볶음밥과 쇠고기 갈비볶음이에요. 감자랑 양파, 당근 보이시죠? 이게 집에서 한번 만들면 이 빈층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이거 막 아빠들이 이거 맨날 버린다고 골치 아프죠?
야채 하나 깠는데 벌써 이만큼 나왔어.
네, 벌써 배도가 하나 다 탕이 나네. 해가지고 가벼워. 그래서 이제 화면이 먹으니까 켜고 있어야겠습니다. 현미, 하민이가 좋아하는 간단하죠? 애기 반찬 이거 이렇게 한번 만들면 며칠 분 먹을까요? 한 번, 두 번, 하나, 둘, 셋, 넷, 네 번 나눠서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금방 하죠? 완전 쉬워요. 야채 넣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오, 하민이 지금 배고파서 울부짖고 있어요.
당연하죠. 맛있는 냄새 나니까. 한번 밥 먹을 때가 됐죠?
옳지. 아이고, 잘한다.
음식물 쓰레기 과일 하나 썰었는데 이만큼 나왔어. 하민 과일 먹어, 과일. 한 끼 먹었는데 음식물 쓰레기가 산처럼 나왔네요.
아, 이거 우리 집 삼 리터짜리 쓰는데 이거 두 번이면 가스 채워서 한 번 버리러 가야 돼.
두 끼 먹으면 가야 돼. 두 끼 먹으면 쓰레기.
그러니까 두끼 먹이면 음식물 쓰레기 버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 카라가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
우와.
그냥 아까 전에 버린 하민이가 찢어버린 식빵 넣어볼게요.
음, 식빵.
자, 아까 낮에 먹었던 라면
음, 라면이랑 오늘 저녁에 먹은 야채 찌꺼기.
일단은 넣어보겠습니다. 띠. 잠금을 잠궈야 돼.
음.
간단해. 저는 들어있잖아.
음.
끝이야.
끝이야?
응.
끝?
끝.
대박.
소음도 안 나.
오. 아니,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우리 지금 여기 여기서 사용하는데 이게 지금 열기가 여기서 나오거든.
응. 응. 응.
열기 이렇게 하민이가 이렇게 손 댈 수고 있으니까 이게 방어막이 있어, 보호가.
응, 응.
어, 이게 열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지.
아, 연기 막아주는 거.
근데 또 무슨 뭐 팔팔 끓는 것처럼 연기 나진 않아.
응, 응.
그냥 그냥 막아주는 수준.
음. 좋다.
냄새 나지도 않고.
냄새 진짜 안 나요. 저희가 지금 이거 며칠 계속 써보고 지금 이제 찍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냄새 진짜 안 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냥 약간 살짝 이 음식물을 많이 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라면, 라면 냄새? 그냥 되게 미세했어요. 저는. 저는 실제로 별로 안 느껴져가지고.
사람들 말은 음식물 뭐 끓이는 냄새 난다고 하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음. 음. 끓인 냄새까지도 아니야.
맞아.
어.
불편해서 못할 정도 그런 냄새도 아니고.
음, 음.
그러면 실내에서 못 쓰지.
음. 저희는 이거 여기 주방에서 쓰고 있어요.
만족합니다.
네. 뭐 베란다에 놓고 쓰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여기 주방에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바로 주방이에요. 지금 다 돌아가서 이 버튼에 식힘 버튼으로 바뀌어져 있거든요. 불이 들어와 있어요. 열어볼게요. 우와. 아까 엄청 컸는데 부피가 저렇게 확 줄어들었어요. 보이시나요? 대박. 너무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아랫부분을 열 수가 있는데 열어보면은 이렇게 건조된 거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있어요. 꼭 이 용도로 안 써도 되고 그냥 다른 뭐 소모품이나 그냥 뭐 생필품 같은 거 넣어놓는 용도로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